일단 치크 패드. 이배요. 구급상자 안 털었네. 개머리판. 드링크.
오늘 요 겉에 쪽 털자, 그럼.
네. 차소리.
어, 차 온다. 밑에서 오네. 거기. 어디 가니?
나이스. 나이스. 역시 백탈로는.
야, 아주 좋았어. 배달을 잘 집에 박은 것 같은데.
발소리 나는데? 집 안에서 나는 소린가? 아, 맞네요. 발소리.
나왔다. 내려갔다.
어디, 아, 어디 안 빠졌지?
뛰어내렸어. 여기 있다. 집에 있나 아직? 어, 여기 있다. 바깥으로 나온 것 같은데.
끝이에요?
히히! 어.
아, 킬 좀. <laughs> 와우, 얘네 템 좋고, 얘네도.
얘는 그진데?
걸어오는 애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조심해야 돼. 와우, 까고파. 오, 카고파 스킨이네.
아, 스킨 나왔지?
현질을 했다는 거구나.
어, 여기 있다.
어, 저 멀어요, 저 멀어요. 저 멀어요.
일단 한 명 기절이고.
와, 그냥 말하는 족족인데? 아, 하긴.
길에 있어?
아, 여기 앞에 트럭, 더블유. 어, 멀리서 쏜다. 다른 애야?
어.
왜 이렇게 많아? 여기 다 트럭.
어디? 트럭 뒤?
여기 앞에 트럭, 예, 예, 트럭 뛴다.
큰 트럭?
예.
다시 더 뛰었어.
예.
어, 돌 뒤.
제 딸핀데? 따라 붙을게.
여기서 또 딴 데서 쏜다. 자기장 끝, 자기장 끝.
그러니까 멀리서 써요.
어, 봤어. 이백구십.
아, 몇 구조 오케이.
지금 얘는 처리됐고.
네.
뒤쪽?
네, 아니, 네, 시멘트 여기요. 노란 핀 쪽에 하나.
음.
하나는 몰라. 어, 바로 또 있다. 언덕 밑에 있어요. 형님 쭉 가시면 바로 언덕 밑에.
더 가야 돼, 내가?
네. 야, 지금 수류탄 던지는데. 끝?
음.
네.
어, 왜 이렇게 애들이 줄줄이 사탕으로 오냐? 너무 많이
꺼져!
얼마 안 돼.
꺼져! 들어가네.
어,
어. 음. 음.
먹을래?
음.
저기 없을 것 같아, 사람. 근데 나는 먹을 게 없다. 더 이상.
저도 딱히 욕심은 안 나요. 먹을 이유가 없어.
저기서 먹었, 먹은 애들이, 만약에 먹은 애들이 있다면 일로 오겠는데, 먹고서.
딱 저 끝에, 끝에 떨구냐. 넘어서, 넘어.
아, 빨리 좀 좁혀져라. 애들 만나기도 힘드네. 아씨.
왜요?
<laughs> 아니, 애들 우- 울어서.
왜요?
동체 아닌가?
어, 아니, 세 명 다 울고 있어. <laughs>
왜, 뭐 무서운 거 나왔나? 어, 저기 W W 들판. 자, 이렇게 집에 박으려나 보다. 좀만 더 보죠. 아, 저기 박았네.
아, 박았다.
아. 걸쳤나?
빼꼼 하겠는데?
걸쳤구나.
맞았다, 한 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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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일 평집에 박았어.
네, 확인. 저기도 있어요. 보급 쪽 이백십오. 이백십오 그 능선 많은.
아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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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어, 아이씨.
보여?
와, 뭐, 날 써. 육십 초 했는데. 아, 존나 어이없네.
또 어디서 쏘는 거야?
일평집 아니에요? 근데 제 기절이잖아요. 보급 먹고 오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친구가 어디 있는지.
네.
저 위로 안 가고 밑으로 갔을 것 같은데, 저기 백오십 쪽으로.
아, S 쪽. S는 있을 것 같아. 네, 그러니까 왼쪽으로.
일 평집은 나와야 되고. 또 맞았다. 저거 빼꼼. 아, 저
어, 형님 바로 왔어요. 바로 옆에 여기 여기 백, 백칠십오 바로 앞에.
봐봐.
두 명이에요, 두 명. 다른 애, 다른 애.
일 평,
그 뒤에 나무, 뒤에 나무, 뒤에 나무, 똑같은 나무.
진짜 저 일 평집에서도 쏘기 때문에 내가 좀 돌아가 볼게. 나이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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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저 일 평집에서 너 보고 있다니까?
어, 나왔는데 저기 이백사십오 뛴다. 다른 애인가?
어디?
이백사십오.
아, 쟤야, 쟤.
지금 이백삼십.
아, 보고 있다, 우리. 뛴다.
춤춰 왜?
죽었고.
왜 춤춰? <laughs> 김태화. 태화 춤춘다. 다섯 명. 이십 초. 그러면 아까 왜 그 들판에서 맨 처음 죽인 애 있잖아요.
응. 그러니까 그 친구 있을 수도 있어.
기절. 걔 친구.
어디 숨어 있을 수도 있어.
예. 예.
내가 일단 총알 좀 먹고 오탄. 이 언덕 넘어 있을 수도 있고.
그러니까 제가 볼게요.
S. 드링크 줘?
아니야, 아니야, 충분해. 오이삼. 다섯 명 남았고, 저거 삼창고에 하나 있을 거고.
차를 살릴까 그냥?
그렇죠. 딱히 안 살려.
차 살려도 될 것 같은데. 왜냐면 우리 어차피 들켜서 위치를.
그러면 제가 앞에까지만 살게.
그러니까 요 앞에까지만. 나중에 들판이기 때문에 여기가
삼창고 나올, 올라올 거고.
위치가 어느 어디가 좋겠냐 이따가. 여기 숨을 데가 없잖아.
어, 확인. 한 명 확인. 엔니. 엔니 들판. 그 도로.
어. 어?
어, 왼쪽, 왼쪽.
왼쪽에 있네.
한 명인가?
저기 그럼 최소 두 명이고. 여기?
바로 앞에다.
내가 수류탄 던져줄게. 왜 안 보이지?
오른쪽. 그, 세 명 남은 거고, 그 도로 하나랑 왼쪽 쏘네 하나. 그 다음에 애매하네.
밑에 있다. 밑에. 밑에. 일평집 쪽.
네, 네, 네.
야, 너 수...
아, 확인.
어디야?
잡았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알겠어. 야, 아까 걔네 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얘가 그 도로에서 뛰어온 애 같은데?
아니야 아니야.
아하.
위로 가면 너무 보이니까 밑에 같이 돌. 걔네 같은데 아까 존나 못 써. 도로 맞네. 걔 도로에서 오늘 맞네. 클리어.
그럼 쟤네 두 명 있다는 소리야. 아까 거기 산 쪽에.
그쵸.
거기 있겠네 그냥. 보니까. 풀도핑하고. 저 오른쪽 끝에 있을 것 같은데. 아, 위치가 안 됐다.
왼쪽으로 돌았으 조심하.
왼쪽에 있네. 요 끝에 있겠네. 요 위에 있겠네. 여기. 아, 저기 주유소 하나 있었고.
수류탄, 수류탄 던진다. 수류탄 던진다.
어, 거기 이제 끝이야.
예.
우리가 걸치면 쟤 와야 돼. 너는 왼쪽 끝에 있어, 너.
자, 무리 안 할게요. <clears throat>
거기 끝에 있어, 너. 여기 위에 있네.
아, 여기 있네.
바로 위에. 나이스.
우!
<laughs> 박살을 냈네, 아주.
아, 막판에, 막판에 많이 잡았다. 칠 킬.
나 십 킬.